자, 학적 변동자 성적 처리 절차입니다. 자, 전출교의 지필평가 성적과 수행평가의 영역별 성적이 등록되어 있는 경우는 학교별 학업 성적관리 규정에 따라서 전출교의 성적 인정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얘가 우리 학교에 들어왔는데 다른 학교에서 지필 성적도 받아오고 수행평가 영역도 성적 받아왔네. 이거 인정할까요 말까요? 이제 학교에서 결정하시라는 겁니다. 다음에 1차 지필평가 이후에 전입 온 경우에는 전출교의 과목과 전입교의 과목이 동일한 경우 전출교의 과목 성적을 그대로 인정할 수 있고, 자, 전입교에는 개설되어 있으나 전출교에 개설되어 있지 않은 과목은 학적 전입관리 지필평가 성적관리에서 결시명칭을 당해 학교의 학업 성적관리 규정, 뭐 공결로 할 거냐, 뭐 병결로 할 거냐, 뭐 기타결로 할 거냐, 이거에 따라서 등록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학기말 성적 산출 시에는 이 학생의 인정점을 산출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전입교에 2차 지필평가 이후에 전입하고 전출교에서 학기말 성적이 다 산출돼 가지고 왔다라고 하면 그냥 전출교 성적 그대로 인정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는 뭐 방학을 좀 늦게 해서 1월 초에 성적 산출이 다 끝났어요. 근데 전입 온 학생을 보니까 이 학교는 12월 중순에 시험 다 보고 이미 성적 산출 다 끝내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이 학생이 전입을 왔는데 또다시 야, 너 우리 학교 왔으니까 우리 학교 시험 봐 라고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냥 그 학생의 이전 성적을 다 인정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수강 편성은 해 놓으실 수 있으시되 당연히 성적 산출 대상 학생 관리에서는 제외를 시키고 산출을 하시는 게 필요하다 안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1차 지필평가 미인정 결시 학생의 학적 변동 시 처리 방법입니다. 미인정 결시자 인정점을 내부 결제합니다. 미인정 결시 학생의 학적 변동입니다. 그래서 학적 변동교로 학적 변동교, 전입교 처리 이렇게 있습니다. 학적 변동교 전출 휴학 자퇴할 때 전출 시에는 학적 전출관리 자료요청 및 자료요청 접수 및 송부에서 유의사항란에 이 해당 학생이 미인정 결시한 과목과 그 인정점은 몇 점입니다 라는 거를 써가지고 보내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휴학이나 자퇴할 때에는 학적, 학업 중단 관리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휴학, 자퇴, 퇴학, 제적 관리 하는데요. 비고란에다가 미인정 결시 과목과 인정점을 다 써주시고 나서 학적을 반영해 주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 이 학생이 뭐 휴학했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 아, 얘가 이랬지 점수가, 이게 이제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전입교는 이 학생의 인정점을 받아가지고 이전 학교 성적, 전입생 이전 학교 성적 반영해서 1차 지필평가 성적으로 입력해 주시는 겁니다. 네.
전출교에서 점수가 없이 보내오는 경우에는 꼭 전출교로 연락하셔가지고 미인정결 인정점 적어서 보내주세요. 아니면은 공문으로 인정점수 입력해가지고 보내세요 라고 안내를 해주셔야 되겠죠. 꼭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안 그러면 굉장히 곤란해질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입관리에서 지필평가 성적관리 들어가셔서 이전 학교 성적 보기 눌러보셔서 여기에 나오는 점수를 입력해 주시는 겁니다. 예, 이전 학교 성적을. 자, 그런데 이런 경우 있잖아요. 지필평가도 또 100점 만점이고 우리 학교도 100점 만점이다 이러면 상관없는데요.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 좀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뭐 명칭도 다르고 뭐 영역도 다르고 여러 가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뭐 학업성적관리 규정에 따라서 또는 이제 뭐 교과별로 과목별로 그 성적관리 규정이나 이런 것들을 따로 또 평가 계획 세우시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얘가 최대한 수행평가를 뭐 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볼 수 있도록 기회를 많이 부여해 주시고 기다려 달라. 예, 그리고 꼭 응시할 수 있도록 계속 안내를 해달라는 게 경기도 학업성적관리 규정의 그 안내사항입니다. 네, 전입생, 편입생 지필평가 성적 입력, 예, 요거 마찬가지. 요거 넣으시면 됩니다. 수행평가 점수는 당해 학교, 전입교의 학업성적관리 규정에 따라 과목 영역별로 환산해서 입력한다. 환산해서 입력하기가 번거로우시면 만약에 예를 들어 신앙성하기가 우리 학교도 있고 여기 학교도 있는데 우리 학교는 20점 만점이고 얘네는 10점 만점이에요. 그러면 좀 다를 수 있죠. 이걸 환산해서 넣으셔야 된다는 거고요. 만약에 그런 절차가 복잡하다, 예, 아니다. 우리 학교에 맞는 수행평가로 다시 봐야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 학교에서 수행평가 볼 수 있도록 꾸준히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전입생의 전출교에서 실시한 수행평가 점수는 학적, 전입관리, 수행평가 성적관리에서 입력을 해 주셔야지 재학생의 결시생 인정점을 평균점수 기준으로 산출 시에 평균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음. 요거 유의하셔야 돼요. 예, 유의하셔야 돼요. 수행평가 점수 받아온 거 인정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그 점수를 우리 학교에 이제 수강 편성해 놓은 상태에서 우리 학교의 수행평가 성적관리 있죠? 예, 거기에서 점수를 넣으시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학교에 온 거 전출교과 인정하기로 했어. 그러면 전출 학생의 그 전입 학생의 수행평가 성적관리 메뉴에서 입력해 주셔야지 우리 학교 애들의 그 평균 점수 산출할 때 거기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자, 전출생, 자퇴생 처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필평가, 수행평가를 다 치렀다라고 하는 것은 그 과목은 동일하게 과목별 성적 산출 대상으로 포함시켜서 산출합니다. 학적 변동일 기준으로 지필평가, 수행평가 영역별 점수가 있으면 삭제하지 않고 학적 반영합니다. 네, 그래야지 얘가 돌아오거나 또는 뭐 마음이 바뀌었을 때 이걸 근거로 다시 점수를 낼 수 있거든요. 자, 지필평가의 미인정 결시 후 전출이나 자퇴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그 미인정 결시에 따른 인정점을 수기 산출해가지고 전출교에 보내주거나 전입교죠. 전입교로 보내주거나 또는 당해 학교에서 관리를 합니다. 2차 지필평가를 다 치르고 나서 학적 변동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학기말 성적 산출 시에 해당 학생들이 제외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누가 자퇴한대 라고 하면 그 학생이 자퇴 날짜가 며칠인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된다. 예, 이거 꼭 부탁드리고요. 직업과정 위탁 학생의 성적 처리입니다. 직업과정 위탁 학생들은 학적, 위탁 현장 실습 학생 관리, 위탁 학생 성적 등록에서 위탁기관 과목을 편제에 맞게 추가한 후에 성적을 등록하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가끔가다 이제 많이 물어보셨던 게 뭐였냐면 여기 지금 위탁생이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등록을 안 해놔가지고요. 이게 잘 안 되는데 여기 보시면 위탁생 성적 등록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성적 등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등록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면은 능력 단위라는 것들을 보내잖아요. 이 능력 단위를 보내는데 그 능력 단위가 도대체 복잡스러워서 <laughs> 너무 복잡해서 이게 도대체 뭐냐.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 여기 찾아보니까 이런 거예요. 잠깐만요. 네, 이런 거요. 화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제 능력 단위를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는데 능력 단위를 보내는 걸 보니까 능력 단위에 130 쭉 17V3 여기는 뭐 18V3, 18V3 이렇게 쭉 있죠. 자, 이게 뭐냐면 그 능력 단위 NCS 코드에서 능력 단위 코드인데요. 능력 단위 코드가 이게 지금 이제 18, 여긴도 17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 능력 단위가 만들어진 연도 그리고 버전입니다. 이 버전이 우리 학교에서 쓰는 NEIS에서 이 최신화되지 않은 경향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 우리 학교에서 나오는 거랑 여기 나온 거랑 이름은 똑같은데 여기는 보내는 거 보니까 17V3인데 우리는 16V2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름 똑같으면은 버전 달라도 그냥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예, V2로 넣으셔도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예, 다만 그게 현행화 되지가 않는 것들이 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위탁기관 성적 넣으시는 위탁 담당 선생님이 아마 계실 텐데요. 위탁기관에다가 최대한 성적표 빨리 좀 보내주십사 요청하시고 빨리 받아서 마무리해달라. 특히 이제 2학기 때에도 성적 산출을 하시겠죠? 성적 산출 하시겠죠? 예, 그때 이제 3학년 애들 같은 경우에는 3학년용 그 정시전형용 그 성적을 또 산출을 빨리 하셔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성적 산출을 하실 때 이 위탁생들의 성적이 없으면 3학년 학기말 성적 처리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그거 빨리 요청을 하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안 보내준다 라고 하면은 조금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자, 어쨌든 뭐 상관없습니다. 마감을 하시려면 학기말 성적 산출이 필요한 거니까 예, 그게 좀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 가지만 좀 참고로 알려드릴게요. 올해 정시 전형을 위한 대입 전형 학생부 생성 기준일이 11월 30일입니다. 11월 30날이기 때문에 만약에 3학년 2학기 때 교과 우수상을 받아서 반영을 하겠다라고 하면 11월 30일까지 교과 우수상이 끝나야 돼요. 예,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직업과정 위탁학생 처리, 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거기서 보낸 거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실무 과목과 능력 단위를 같이 보냈을 때에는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는데, 자, 얘가 만약에 중도 복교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1차 지필평가 이후에 왔을 때, 2차 지필평가 이후에 왔을 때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유념해서 좀 봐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위탁 학생의 수강학생 편성 정보를 삭제하지 않고 성적 산출을 그대로 진행할 때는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 즉 포함 안 함으로 하거나 또는 아예 빼거나 해야 되는데 얘를 그냥 집어넣었다라고 하면 대상 학생인데 성적 자료가 없으니까 당연히 성적 처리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요거 좀 유념하시면 좋겠고요. 당연히 위탁 학생은 우리 학교에서 보는 시험이 없다라고 하면 포함 안 함으로 설정하시고 네, 하시거나 또는 아예 수강 편성에서 제외를 시켜주시는 게 필요하겠죠. 자, 반변경 학생이 혹시 생긴다면 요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학기 중에 들어온 1학년 입학생, 그러니까 검정고시죠. 검정고시 입학생이 우리 학교에 들어왔다. 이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수업 일수의 3분의 2 이상이 남은 시점까지는 수시로 이제 입급할 수가 있어요. 이거 다 입학으로 처리를 합니다. 다만 이제 개근은 아니죠. 개근은 아닌데 입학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통 이제 이게 검정고시 합격자가 들어오는 게 5월 초중순이잖아요. 5월 초중순이라고 보기 좀 그런데 5월 중순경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이미 학교에서는 1차 지필이 다 끝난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1차 지필평가 이후에 왔을 때에는 상신함에서 1차 지필평가 문서가 결제가 되었다면 기결문서 취소로 업무 승인 과정을 거쳐서 결제를 이제 받았던 거 취소 받으시고요. 성적 관리에서 성적 마감한 거 취소하시고 해당 과목에 대한 이 학생의 결시 명칭을 등록해놓고 또 마감을 하셔야 되겠죠. 예. 인정점 산출을 위한 결시 명칭은 학교별로 학업 성적 관리 규정에 따라서 차이를 둘 수 있습니다. 뭐 공결로 한다, 뭐 기타결로 한다, 이런 것들을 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주문형 강좌 성적 처리인데요. 뭐 AOD 그런 거 아닙니다. 자, 주문형 강좌는 이제 뭐 아이들이 신청한 거, 예, 요걸 이제 개설해 주세요라고 해가지고 강좌를 여는 건데요. 정규 교육 과정에 개설된 보통 교과의 심화 과목으로 성적 처리는 일반 학생과 동일한 과정을 거쳐 성적을 산출한다. 심화 과목으로 성적 처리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의 희망을 받아서 정규 교육 과정의 과목명으로 운영되는 방과후 학교 교육활동은 당연히 성적 산출 대상의 과목이 아닙니다. 주문형 강좌 개설 과목에 대해서는 사전에 교육지원청으로 공문 보고된 것에 한해서만 예, 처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무학년제 성적 처리가 이제 들어가는데요. 무학년제 성적 처리 보시면, 자, 동일한 교과 과목의 단위수와 수강 시기가 같은 경우에는 수강한 학생 모두를 수강자로 하여 성적을 산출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작년에 들어온 학생들과 올해 들어온 학생들이 세계사를 같이 배워요. 즉 1학년이 세계사 3단위, 2학년도 세계사 3단위예요. 다 학년은 다르지만 1학기에 배우고 3단위 3단위 똑같고 동일한 교과 과목이죠. 요거를 같이 무학년제로 묶어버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적 처리 과정이 조금 복잡하긴 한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학생들을 편제를 어떻게 해주느냐예요. 편제 및 시간 배당에서 학년별로 등록을 시킵니다. 학년별로 등록을 시키는데 학년별로 1학년에 세계사 3단위, 2학년에도 세계사 3단위입니다. 자, 그렇게 시간 배정을 하는데요. 과목 개설 및 수강학생 편성은 성적 산출을 몇 학년 기준으로 할 거냐. 자, 예를 들어서 2학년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 2학년 기준으로 조회하고 2학년에다가 2학년과 1학년을 각각 개설을 합니다. 예.
이미 학년 초에 교육과정 NEIS 이거 이제 담당하시는 선생님께서 다 하셨을 거예요. 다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상이 없으면, 예, 전혀 이상이 없으면 성적 처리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처음 하시는 경우에는 조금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당황하실 수 있는데 요거 잘 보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성적 지필 수행 선행 작업 카드 과목 코드 관리에서 동일한 과목 코드로 번호를 부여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할 일은 이겁니다. 동일한 과목 코드 번호를 부여하고요. 성적 파일 올리기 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년별로 올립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여기서 그래서 파일 업로드가 있죠. 파일 추가를 하셔가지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2학년 세계사 답안지 올리시고요. 그리고 1학년 세계사 답안지를 따로 올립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2학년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2학년은 괜찮은데 1학년 들어가면 타학년, 왜 타학년 여기 딱 붙어요. 네, 그렇게 해서 파일 업로드를 해주시는 거예요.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성적 처리 선행 작업의 성적 산출 단위 관리를 사용자 정의로 지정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겁니다. 요거는 다 해놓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다 해놓으셨을 거예요. 자, 지필 수행의 성적 처리입니다. 아, 요거 이제 보시면 이제 성적 처리 담당 선생님들께서 보시는 부분이 요건데요. 자, 애들 다 편성은 돼 있어요. 앞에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는데, 자, 성적 처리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 2학년을 기준으로 삼아서 2학년에다가 세계사를 편성을 했다. 그리고 1학년도 무학년제로 같이 듣는다. 자, 그러면 볼게요. 2학년 파일 추가해가지고 2학년 세계사 답안을 올렸어요. 그리고 1학년 거를 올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타학년이라고 빨간색으로 붙습니다. 이거 붙어요. 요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자, 성적 관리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채점 및 나머지 과정은 일반 과목의 성적 처리와 동일하게 수행한다. 그러니까 채점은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1학년 성적은 2학년 세계사 강의실에서 수행 성적 및 지필 성적을 확인할 수 있다. 여기 예. 그리고요, 학기말 성적 처리하실 때 주의하실 거 여기 사용자 정의별로 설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사용자 정의 요거 해놓으신 상태 설정하시면은 세계사는 사용자 정의다 라고 해서 우리가 임의로 설정한 거 그대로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계열 학년학과 강의실 요거를 이쪽으로 옮겨줍니다. 요거를 이쪽으로 옮겨와요. 그리고 반영 눌러줍니다. 반영 누르고 여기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요거를 확인하신 상태에서 저장 누르시는 거예요. 조금 복잡해 보이죠? 네, 그냥 성적 산출 단위 관리 학과별 하면 금방 끝나는데 요거는 사용자 정의별이기 때문에 조금 복잡합니다. 요 과정대로 번호대로만 따라가시면 됩니다. 네, 다음에 학교생활기록부 자료 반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학교생활기록부 자료 반영 아까 보여드렸듯이 여기 조금 이제 뭐 바뀌거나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전체 놓고 이 학생에 대해서 개인별 반영 이렇게 학생들 넣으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학교생활기록부 자료 반영 후에 이게 제대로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네, 학생부 2에서 김최고 학생이 자, 1학년인데 세계사 과목을 3단위 이수한 걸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2학년에 개설되는 과목이었는데 1학년도 같이 무학년제로 수강이 된 거죠. 예, 수강자가 뭐 10명 이렇게 1, 2학년 합쳐가지고 총 10명 뭐 이렇게 나온 겁니다.